오늘 하루 나를 웃게 만드는 작은 습관이 있다는 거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우리는 종종 큰 행복을 찾아 헤매죠. 여행을 가야 행복할 것 같고, 원하는 걸 사야 마음이 채워질 것 같고, 누군가가 인정해줘야 웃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돌아보면 가장 따뜻한 미소는 늘 사소한 순간에서 시작됐던 것 같아요. 아침에 창문을 열었을 때 느껴지는 맑은 공기, 누군가 건넨 짧은 인사 한마디, 그리고 마음을 간지럽히는 작은 습관 하나. 오늘은요, 제 이야기를 곁들여서 하루를 조금 더 행복하게 만드는 작은 습관 3가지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아침에 나 자신에게 건네는 짧은 인사예요. 오늘도 괜찮아. 오늘도 충분해. 아무도 듣지 않더라도 아침에 거울을 보면서 그렇게 말해보세요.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도 그 한마디가 온종일 마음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힘이 되더라고요. 예전에 제 하루는 늘 분주했어요. 일어나자마자 휴대폰부터 확인하고 오늘 해야 할 일들을 머릿속으로 정리하다 보면 숨이 턱 막히곤 했죠. 그런데 어느 날 거울 앞에서 그냥 한마디 해봤어요. 괜찮아. 너는 충분해. 그날 하루가 유난히 편안했어요. 작은 말 한마디가 하루의 기분을 이렇게 바꿀 줄은 정말 몰랐죠. 두 번째 습관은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걷는 거예요. 멀리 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집 앞 골목을 한 바퀴 돌아도 되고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바람을 느껴도 좋아요. 걷다 보면 주변이 달리 보이거든요. 눈에 띄지 않던 작은 꽃, 어제와 조금은 다른 하늘색, 그리고 멀리서 들려오는 웃음소리까지. 예전에 비 오는 날 우산을 들고 집 앞을 걸은 적이 있어요. 그냥 걷고 싶어서였죠. 근데 그날 비 냄새가 유난히 좋았어요. 어린 시절 장마철 운동장에서 뛰어놀던 기억이 문득 떠올라서 혼자 피식 웃었죠. 그날 이후로는 매일 10분이라도 걷는 습관을 들였어요. 몸이 가벼워지는 건 물론이고 마음이 환기되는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세 번째 습관은 감사한 마음을 하루에 하나씩 기록하는 거예요. 거창할 필요 없어요. 그냥 오늘 점심이 맛있어서 좋았다. 친구한테 연락이 와서 기뻤다. 이런 사소한 것들이면 충분해요. 처음에는 종이에 쓰기 귀찮아서 휴대폰 메모장에 짧게 적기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 메모들이 모여서 작은 힘이 되더라고요. 하루가 끝날 때, 아, 오늘도 이런 좋은 일이 있었지. 그걸 다시 읽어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져요. 어느 날은 이런 글을 썼던 기억이 있어요. 오늘 아침 햇살이 참 예뻤다. 그냥 그것뿐이었는데 그날 하루는 이상하게 마음이 가볍게 느껴졌어요. 행복이라는 게 거창한 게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죠. 이렇게 세 가지 습관을 이어가다 보면 하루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무겁게만 느껴지던 일상에 잔잔한 미소가 스며들어요. 중요한 건 이 습관들이 절대 어렵거나 힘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특별한 준비도 필요 없고 누군가에게 보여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나만 아는 작은 약속으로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어느 순간 알게 될 거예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는 걸요. 작은 순간을 바라보는 눈, 그 마음 하나로도 충분하다는 걸요.
혹시 오늘 하루가 조금 지치고 무겁게 느껴진다면 이 세 가지 중 하나만 먼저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나에게 다정하게 한마디 건네기, 짧은 산책으로 마음을 환기하기, 그리고 감사한 마음 하나 적어보기. 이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어느새 오늘이 어제보다 조금 더 웃음이 많아질 거예요. 우리가 찾는 행복은 언제나 거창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평범한 하루 속 아무렇지 않게 스쳐 지나간 순간들 속에 이미 다 들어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오늘 나를 위한 작은 웃음을 하나 선물해 보세요. 그게 바로 내일을 밝게 만드는 첫걸음이 될 테니까요.